제가 러너 형 좀 롤 좀 가르쳐줬죠 오늘도.
Hi요.
Hi.
야파 야파.
야, 오랜만이구만. 잘 지냈냐? 요즘 뭐 하면서 지내냐?
뭘 뭐해 새삼스럽게.
아니 얘는 살아있냐?
살아있으니까 왔지.
아니 살아있어 사람이 이게 지금 잘 살아있다고 이렇게 얘기 좀 하란 말이야.
뭐 언제 그 안부 궁금했다고 진짜 친추도 안 하는 놈이 말이야.
안녕하세요.
아 또 삐져가지고 진짜 그거.
얌얌님.
안녕하세요.
얌얌님 뒤끝 좀 있으시네.
<clears throat> 아니 그거 아직도 삐져가지고 그러고 있어?
너 친추 빨리 넘어.
알았어.
너 지금 들어가도 볼 거야.
성태야, 내가 그럼 다음에 너 덕몽어스 할 때 부를까?
덕몽어스?
응.
이거 제가 꼭 뜯어야 돼.
금몽어스요.
왜잉?
너무 아쉽다.
언제?
와, 이거
밀약한 이거 어떻게 잡더라?
아 근데 오래되긴 했어 우리 좀.
뭔가 기억 안 나긴 해요.
아니, 좀 아 진짜 뭔가 오래된 느낌인데?
기억이 가물가물해 이제. 아 라마님도 이제 슬슬 로아를 살짝 논다는 소문이.
진짜로? 잠깐만. 그러면 진짜 그 힘든 길을 선택한 거예요, 라마님? 그나마 그래도 로아가 제일 게임을 잘하는 게임.
아 맞다. 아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아니 근데 라마님 보니까 롤이랑 발로란트랑 골고루 계속 하시던데?
근데 저거 하려면 내가 봤을 때 한 2년 정도 해야 돼.
따라오려면 6년 걸려?
해야 내전에 좀.
그게
아니 무슨 게임 적응을 2년 동안 해요.
너무했다.
근데 롤은 진짜 그만큼 해야 돼.
아니 6년이 걸린다고 이 사람?
2년도 내가 봤을 때 해기님급으로 해야 돼. 2년 동안.
아 그건 좀.
그거 오히려 역효과 날 수도. 그거 오히려 진짜.
그건 진짜 악귀 돼버려.
과부하.
아니 로아 왜 포기했냐고. 어?
저요?
대성공은 대성공 아니야?
대성공 그 헛소문을 터뜨렸어.
아니 저 오늘 아브렐슈드도 들고 왔는데요.
아니 진짜 로아를 제일 잘하는데.
그러니까. 아니 왜 이제 로아가 질리기 시작한 거야? 이유가 뭐야?
인생 게임인데. 카멘 언제 나와?
카멘. 그래서 카멘 언제 나오냐?
1년 이상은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1년?
아니 근데 카멘은 솔직히 에스더 아니면 못 잡지.
이거 이제 바로 다음이 이제 카멘이야?
그래.
카멘밖에 안 남긴.
카멘밖에 안 남아서 카멘은 에스더 아니면 못 잡게 만들어 놓을 거야.
스토리 뭐 하나 나온다고 하지 않았나? 아닌가?
플래체 이틀 뒤에요. 이틀 뒤에 나와요.
요즘 로아는 어때요? 혹시 로아, 뚜띠님 로아 좀 하시죠?
아니요, 저도 요즘 안 하고 있습니다.
어? 아 그래요?
라마님한테.
아니 이게 지금 다들 지금 로아를 키고.
아니 라마님 6일 미접이라니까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캡잭이 빼고 다 접었나 본데 이거?
캡잭님만 하시는 것 같은데.
캡제가 요즘 로아 근황이 어떻게 돼? 우리 지금 너 말고 소식이 몰라.
뭐라고? 로아 근황?
어.
어떤 근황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로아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어, 로아 지금 어떤지.
지금 로아 근황 물어보는 거.
우리 지금 로아 근황 물어보고 있었는데 왜?
일단은 이번 주에는 패치가 하나 있긴 한데 놀랍게도 스토리만 나와.
와우, 아, 좋은 거 아닙니까 그러면? 아 맞다, 저 자식 이제 수직충이라서 지금 기분 나쁘다 지금.
우리 여기 있는 파티 막 다 일주일에 한 번만 접속하는 거 아니죠?
아이 무슨
아니죠.
에이, 아니죠.
아니겠지?
아, 그건 아니죠.
그럼요.
아니 할 게 얼마나 많은데 이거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 해.
맞아요. 내일 다 돌아야죠.
할 게 얼마나 많은데 말이야. 씨.
뚜띠님 제가 뭐 영도 하나 봤는데.
예.
아닙니다.
나도 하나 본 거 같은데?
뭐야 또?
뚜띠님.
뭔데요?
뚜띠님 그 산악회 가고 싶은 거.
아니 그 삼식이가 곧 있으면 군대 가나 봐.
아니 그래서 또
소문이 돌더라고.
삼식이가 뚜띠님 대신 뭐 여기에 온다는 얘기가.
아니 무슨 저 산책회 묻어야죠 여기에.
진짜로?
아니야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그 우리 나가려면 알지 400만 골.
손목도 있어요, 손목.
산책회를 그러면 등용문으로 약간 좀.
아니 실질적으로 이득을 따져야 돼. 손목은 빼자. 혹시 모르니까.
그러면 4천만 골이지.
결정하세요, 뚜띠님. 400만 골이냐, 손모가지냐 딱.
그거 400만 골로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400이 아니라 4천이래.
뚜띠님, 그 손모가지가 좀 그러시면 방법인데 저 귀도 괜찮거든요.
예.
뭐 선택하세요, 뚜띠님이 뭐.
아귀냐고.
아니 귀는 잘려도 들려 근데 괜찮아.
아 죄송합니다.
나가고 싶은 얘기만 해. 우리는 언제나 뭐.
오케이. 근데 4천만 골보단 귀 한 짝이 낫지 않나?
겉에만 자르기 때문에 들려.
산악회 분들이랑 재밌게 노시더라고 뚜띠님.
그렇게 재밌었어?
아니 저 정색하고 있어요. 정색하고.
하셨어요?
아무 말도 안 했어. 아무 말도.
조만간 산악회 한 자리 남긴 하는데 그.
아 그래?
왜?
삼식이 자리.
어?
뚜띠님 관심 있으세요?
언제 가시는데요, 삼식님?
그 조만간 군악회로 들어가는.
아. 저 정색하고 있어요. 정색하고. 아무 말도 안 했어. 아무 말도. 그때 맞춰서 연락 한번.
한 달 있다 나와요, 뚜띠님. 한 달 있다 나옵니다.
한 달 있다가 한 달 있다가 산책회로 가시면.
정주지 마세요.
이따 나오면은 자리가 남아 있을지는.
욕망 있네.
야망이 있네.
농담입니다.
아니 산책회를 떠나고 싶어요.
아니 해본 말이죠.
아 그게 목표였어?
아, 그러니까 어디든 상관없고 일단 나가보자.
아, 일단 나가고 보자는
일단 나가고.
거기 지금 묶여 있는 거예요 지금? 뭐 거기 뭐 계약서 썼어요 지금? 위약금 물어야
저 여기 나가려면 400만 골드 내고 나가야 돼요.
네?
왜?
이게 진짜
위약금 있네 진짜. 위약금 있네.
400만 골?
나 손가락 하나도 걸리지 않았나?
워로드 슈사이어는 그게 맞아.
슈사이어는 노예야 원래.
그러면 뚜띠야.
어.
위약금 400만 골이 걸린 거면 넌 뭐 받았어 거기서? 뭐가 있어야 뭐 계약이 되는 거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하나만 물어볼게요. 거기서 카운터 100% 쳤어요, 안 쳤어요? 다른 거 상관없는데 거기서 카운터 100% 쳤어, 안 쳤어?
쳤어 안 쳤어?
거기에서도 100% 치지 않았나 카운터?
아, 100%예요? 오케이, 그럼 됐어. 그러면 우리들의 잘못이 아니었던 거야. <laughs> 아니 저 사람이 거기서도 100%를 쳤다? 우리의 잘못이 아니었던 거야 이건.
그리고 우리 합의 봤잖아. 그 뚜띠님이 전부 다 치기로.
네, 저희는 합의 봤으니까.
검은색.
네, 색깔 확인. 검은색 왼쪽.
초록색 오른쪽, 초록색 오른쪽.
검은색 왼쪽. 오케이, 들어가.
초록색 오른.
어?
아이 진짜 에이.
이제 죽겠어.
야, 그거 안 가져왔어 만능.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거는 괜찮아. 그 정도 괜찮아.
성부랑 정화.
성화 있어 괜찮아.
성부 있어, 성부 있어.
지금 준비.
자, 오케이.
검은초. 지금 시작.
너 안 됐다.
만능 물려 먹으면 돼. 아, 또야. 아이씨.
아, 진짜. 내가 스킬이
아, 회수 들게, 회수 들게. 꼴 받는다.
오케이, 오케이.
쳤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여기 근데 맨날 한 번씩 죽었어. 이제 익숙해.
익숙해.
이제 진짜 익숙해. 여기 한 번 안 죽는 게 이상해 나는.
주섬주섬 4천만 걸 준비 중.
아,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얌얌님?
예, 지금 뒤적거리는.
뭐야, 뚜띠 나가?
아, 안 나가요. 저 여기 뼈 묻어야죠.
뚜띠님 그 동숙한님을 딜러로 보내고 이제 거기 워로드로 가신답니다.
밀어내겠다.
카운터로 어필했구만.